네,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주일 말씀 녹화가 안 돼서 따로 이렇게 준목님이 메시지 녹화해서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유치부 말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은 금토일 시대입니다. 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하나님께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우리 속에 중요한 걸 심고 각인하여 세계 살리고 시대 살릴 렘넌트로 준비하기 위해 주신 금토일 시대예요. 하나님께서 이 금토일 시대에 무엇을 하기 원하시고 어떤 내용을, 어떤 언약을 잡고 우리가 가야 될지, 또 사실은 금토일 시대 응답을 꼭 어떤 정해진 프로그램 아니라 지금 내가 이 응답 속에 있을 수가 있어요. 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성경 말씀을 한번 준목님 읽어볼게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말씀. 아멘. 자, 오순절 날, 그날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고 해요. 오늘 우리가 주일날 한 곳에 다 같이 모여 예배하는 그 축복이 바로 금토일 시대 시작이에요. 자, 그러면 이 마가의 집에 모였던 이날, 우리는 또 이 주일날, 또 평소에 어떤 언약으로 금토일 시대 응답 누려야 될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짜잔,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나무에 와, 주렁주렁 열매가 달려 있어요. 근데 그 열매도 작지 않고 큰 열매들이 나무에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야, 이렇게 한 나무가 꽃을 피거나 열매를 맺으려면 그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이에요. 거기다가 이 열매도 엄청 크고 와, 건강한 열매 같아요. 자, 그러려면 이렇게 한 나무에서 열매가 맺으려면 뭐가 제일 중요한지 알아요? 바로 그 땅 밑에 심겨져 있는 뿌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뿌리가 없으면 나무는 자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뿌리는 눈에 보이지가 않죠. 땅 속에 뿌리, 땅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요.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위로 나타난 나무 줄기와 열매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 심겨져 있는 뿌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자, 그런 것처럼 이런 좋은 흙에 씨를 심고 여기에 물을 주고 햇빛을 쬐면 어떻게 될까요? 씨가 자라서 줄기가 나오고 싹이 나오고 꽃이 피게 돼요. 그렇죠? 이렇게 조금만 좋은 흙에다가 씨를 심으면 금방 어느새 이렇게 생명이 자라게 돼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까지 자랄, 자랄 수 있을까요? 우와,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어가지고요. 많은 친구들이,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엄청 엄청 큰 나무가 되고 열매로 자랄 수가 있어요. 근데 렘- 렘넌트들, 이렇게 흙 속에도 씨를 심어도 이렇게 나무가 자라고 열매가 나오는데요. 우리 사람 속에도요, 심을 수 있고 또 자랄 수 있는, 또 우리 속에 각인되어지고 그 각인된 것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그런 생명의 비밀이 우리 사람 속에도 있답니다. 그 내용을 알고 가야 돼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속에 심어두신 게 있어요. 흙 속에 씨를 심으면 어느 순간 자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 속에 심어두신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사람 속에 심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그 생기를 우리 속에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속에는요, 하나님의 것을 심을 수 있고 담을 수 있는 그런 생명, 영혼이 우리 사람 속에 하나님 만드셨답니다. 동물에게는 그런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동물은요, 아무리 똑똑한 것 같아도요, 하나님의 것을 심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그런 축복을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심어두신 그 생명의 축복은요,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과 축복을 우리 사람들 속에 심어주셨어요. 근데 있잖아요. 이 축복을 사단에게 속아서 뺏기게 됐어요. 악한 사단이 뱀 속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사람들은 그 거짓말에 속아서 죄를 짓고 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그 죄 때문에요, 하나님이 주신, 심어주신 생명과 그 축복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성경엔요, 허물과 죄로 죽어버렸다고 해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게 됐대요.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빠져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두 번째로 우리 속에 심어주신 게 있어요. 하나님이 원래 주셨던 생기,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요. 두 번째로 다시 심어주셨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심어주셨어요. 그 그리스도께서는요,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셨어요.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어둠과 죄를 단번에 해결하시고 깨끗하게 씻으셨어요. 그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그리스도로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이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 빛이 내 안에 심겨졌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 자녀의 신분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번째로 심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보혜사 성령으로 이제 너희 속에, 우리 속에 보혜사 성령을 심어주시겠대요. 우리 속에 보혜사 성령으로 함께하겠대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요, 우리에게 성령을 약속하셨어요. 그 성령은요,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땅끝까지 증인될 세계복음화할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에요. 그 성령의 능력을 우리 속에 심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요, 그 성령은요, 보호자에 계신 그리스도가 약속한 성령이기 때문에요, 보호자의 배경과 권세가 우리의 것으로 임하게 되어져요. 이게 바로 우리 속에 첫 번째 뭐였죠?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실 때부터 우리 속에 심어주신 하나님의 생기, 생명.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 빛으로 오셔서 생명을 심어주셨어요. 즉 모든 흑암과 어둠을 물리치고 끝내는 생명의 빛을 심어주셨어요. 세 번째로 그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성령께서 보호자의 배경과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우리에게 그 보호자의 능력을 심어주셨어요.
이렇게 내 속에 하나님의 것을 심는 시간이 바로 뭐예요? 금토일 시대예요. 내가 다른 것도 내가 먹을 수도 있고 다른 걸로 내 마음 속에 들어올 수도 있고 다른 걸 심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딴 데서도 할 수 있어요. 금토일 시대는요, 바로 다른 것 말고 오로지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의 것을 내 속에 각인하고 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요, 이 말씀을 통해 생기를 불어넣으세요. 에스겔에게 이 생기를 대언한 말씀을 붙잡게 하실 때요, 마른 뼈들이 문대로 살아나게 되었어요. 말씀 속에 이렇게 하나님의 생기와 그 능력이 있어요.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붙잡을 때 내 속에 하나님의 생기가, 그 능력이 각인되고 심겨져요. 또 우리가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어떻게 될까요? 보호자의 그 축복과 힘이 내게 심겨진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가지고 내가 기도할 때 그때 내 속에 이런 보호자의 배경과 능력이 내게 각인되고 심겨져요. 그리고 그 축복이 바로 예배예요. 이 종합적인 걸 다 담은 게 바로 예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하고 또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하고 이 시간 통해서요, 우리 속엔요, 엄청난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지만 심겨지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예배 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마음에 담고 미리 준비하고 기도해야 돼요. 그, 그 예배는요, 바로 내 속에 또 내가 있는 그 현장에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그 축복이 각인되고 심겨지는 최고의 시간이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이 금토일 시대 응답을 내가 미리 받을 수 있어요. 어, 우리 교회에서 금요일날, 토요일날 뭐 안 하는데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 통해서요, 금토일 시대에 하나님 원하시는 언약을 붙잡고 누리면요, 그 응답을 미리 받을 수 있어요. 내가 금토일 시대 응답, 응답이 뭘까요? 내 속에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충만함과 성령의 능력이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이 보호자의 힘과 능력이 내 속에 각인되고 심겨지고 흑암은 완전 떠나가요. 이러한 능력이 렘넌트의 것이에요. 이것이 내 속에 각인될 때 이것으로만 우리가 갈 현장과 세상을 치유하고 살릴 수가 있어요. 그 속에서 참된 달란트가 발견되어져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이 축복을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또 집에서 또 현장에서 선교교실로 모이면서 이 축복을 내가 함께 누리고 각인하고 심을 수 있는 최고의 축복, 금토일 시대 응답이 바로 이 속에 있어요. 이 응답을 우리가 미리 집에서, 교회에서, 현장에서 확인하고 누리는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 되어요. 자, 말씀 기도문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 안에 하나님의 언약이 심기게 해주세요. 보좌의 능력 누리는 예배 속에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번 주 성구입니다. 이번 주 채트송이 준비가 안 돼서요. 이번 주는 성구를 한번 따라 써보기도 하고 읽어보면서 한번 내용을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인도받으면 좋겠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승리의 확신, 그 성구입니다. 한번 내 속에 각인하는 시간 되어요. 자, 우리 이 시간 기도하고 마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에게 금토일 시대 하나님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것, 그 언약, 보호자의 축복이 심겨지고 그 축복으로 자라 전 세계 살릴 렘넌트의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들 생각, 마음, 영혼 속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